출애굽기 제5장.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가서 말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들로 광야에서 나에게 예배하게 하라. 파라오가 대답했다. 도대체 주가 누구냐? 왜 내가 그의 말에 복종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보내야 하느냐? 나는 주를 모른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내주지 않겠다. 모세와 아론이 말했다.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광야로 사흘길을 나아가 우리 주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신다면 주께서 우리에게 전염병을 내리시거나 칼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이집트 왕이 말했다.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들을 끌어내 일을 못하게 하려 드느냐? 물러가 너희 일이나 하라. 파라오가 말을 이었다. 보라, 이 땅에 사는 너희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불어났느냐. 너는 그들에게 일을 시키지 말라는 것이냐? 파라오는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리는 노예 감독과 작업 반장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너희는 이제부터 저 백성들에게 벽돌 만드는 데 쓰이는 짚을 공급해 주지 말라. 너희는 그들이 저마다 자기가 쓸 짚을 구해오게 하라. 그렇지만 저 백성들이 만드는 벽돌 수는 이전과 똑같아야 한다. 너희는 그 양이 줄지 않게 하라. 그들은 게을러서 이렇게 아우성치고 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내보내 주시오. 너희는 저 백성들에게 일을 더 혹독하게 시켜 그들이 거짓된 소리에 귀 기울일 겨를이 없게 하라. 노예 감독들과 작업 반장들은 공사 현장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 파라오께서 이렇게 명하셨다. 내가 더는 너희에게 짚을 공급해 주지 않겠다. 그러니 너희는 직접 가서 짚을 구해와야 한다.
하지만 벽돌 생산량이 줄어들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 땅 전역으로 흩어져서 짚 대신 쓸 그루터기를 모으기에 바빴다. 노예 감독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닥달했다. 너희는 짚이 공급되던 때와 똑같이 하루 할당량을 채우라. 파라오의 노예 감독들은 자기들이 뽑은 이스라엘 작업 반장들을 때리며 닥달했다. 너희는 어제와 오늘 어째서 벽돌 할당량을 다 채우지 못했느냐? 이스라엘 작업 반장들은 파라오를 찾아가 호소했다. 왕께서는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을 이렇게 대우하십니까? 노예 감독들은 폐하의 종들에게 집도 주지 않으면서 벽돌을 만들라고 합니다. 폐하의 종들이 매맞고 있습니다. 잘못은 폐하의 백성들에게 있습니다. 파라오가 말했다. 이 게을러 빠진 놈들, 감히 너희들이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내보내 주시오 라고 말하다니. 너희는 이제 가서 일이나 해라. 너희에게 짚이 더는 공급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날마다 만들어야 하는 벽돌의 수가 줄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사람인 작업 반장들은 너희가 날마다 만들어야 하는 벽돌의 수가 줄어서는 안 된다는 파라오의 말을 듣고 자신들이 큰 곤경에 빠졌음을 알아차렸다. 이스라엘 작업 반장들은 파라오 앞을 물러나왔다. 그들은 때마침 길에 서 있던 모세와 아론을 만났다. 이스라엘 작업 반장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다. 주께서 당신들을 보시고 심판하실 것이요. 당신들은 어째서 우리를 파라오와 그 신하들의 눈밖에 나게 만들었소? 당신들은 우리를 죽이라고 그들 손에 칼을 쥐어준 셈이요. 모세는 주께 돌아와 아뢰었다. 주여, 주께서는 어찌하여 이 백성들로 이토록 고난을 겪게 하십니까? 주께서는 무엇 때문에 저를 보내셨습니까? 저는 파라오를 찾아가 주의 이름으로 말했습니다. 그 뒤부터 파라오는 이 백성을 곤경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구할 생각조차 하지 않으십니다.
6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제 내가 파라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라. 내가 강한 손을 휘두르면 파라오가 내 백성을 보내줄 것이다. 내가 강한 손을 휘둘러야 비로소 파라오가 내 백성을 자기 땅에서 쫓아 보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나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을 내 이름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린 적은 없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언약했다. 그 땅은 그들이 나그네로 살던 곳이다. 나는 또한 이집트 사람들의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이제 나는 내가 전에 했던 언약을 상기하게 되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말하라. 나는 주다. 내가 이제 너희를 이집트 사람들의 멍에에서 벗어나게 해주겠고 노예 상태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 내가 팔을 뻗쳐 권능의 심판으로 너희를 구해낼 것이다. 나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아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이집트 사람들의 멍에에서 너희를 벗어나게 해준 이가 너희 주 하나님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노라고 맹세했던 땅으로 데려갈 것이다. 나는 그 땅을 너희 소유로 주겠다. 나는 주다. 모세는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너무나 혹독한 노동에 시달려 낙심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에서 내보내라고 하라. 모세가 주께 아뢰었다. 보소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 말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파라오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정말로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가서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고 명하셨다. 모세와 아론의 조상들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르우벤은 네 아들을 두었다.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가 그들이다. 이 네 아들이 르우벤 가문을 이루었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다. 여무엘, 야민, 오핫, 야긴, 소할, 가나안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울, 이들이 시므온 가문을 이루었다. 레위의 아들들은 그 태어난 순서대로 게르손, 고핫, 므라리다. 레위는 137년을 살았다. 게르손의 아들들은 립니와 시므이다. 이들은 각기 가문을 이루었다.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다. 고핫은 133년을 살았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다. 이들은 레위 가문을 이루었다. 아므람은 자기 고모 요게벳과 결혼하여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아므람은 137년을 살았다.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 네벡, 시그리니이다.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 엘사반, 시드리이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자 나손의 누이인 엘리사바와 결혼하여 나답, 아비후, 엘리아살, 이다말을 낳았다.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 엘가나, 아비아삽이다. 이들은 고라 가문을 이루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 한 여인과 결혼하여 비느하스를 낳았다. 이들이 레위 가문의 조상들이다. 주께서는 바로 이 아론과 모세에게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무리로 나누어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고 명령하셨다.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라고 말한 이들도 바로 아론과 모세였다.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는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전하라. 모세가 주께 대답했다. 저는 정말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찌 파라오가 제 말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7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하나님 같은 존재로 만들었다. 그리고 네 형 아론은 너의 대변인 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너는 내가 네게 명하는 것을 네 형 아론에게 말하라. 그러면 아론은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내보내 달라고 말할 것이다. 나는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만들 것이다. 또한 나는 이집트 땅에서 많은 이적의 표징들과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다. 하지만 파라오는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때 나는 손을 들어 이집트에 강력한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나는 나의 군대요 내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내가 손을 뻗어 이집트를 호되게 내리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이끌어낼 때에야 이집트 사람들은 비로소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할 당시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다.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너희에게 이적을 보이라고 요구할 것이다. 그러면 모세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파라오 앞에 던지라고 하여라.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 나아가 주께서 명하신 대로 했다. 아론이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 앞에 지팡이를 던지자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 파라오는 이집트의 현자들과 마술사들을 불러들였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신들의 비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하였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저마다 자기 지팡이를 던지니 그 지팡이들이 뱀이 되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들을 모두 삼켜버렸다. 그래도 파라오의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고집을 꺾지 않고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는구나.
너는 아침에 파라오가 강가로 나올 무렵 그에게 가라. 강가 제방에서 파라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쥐고 너는 파라오에게 이렇게 일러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주께서 저를 당신에게 보내셔서 내 백성을 내보내어 광야에서 주께 예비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왕께서는 아직까지도 그 말씀을 듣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자신이 친히 주라는 것을 왕으로 하여금 알게 하실 것이라고 이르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강물을 내리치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 속의 물고기들은 모조리 죽을 것이고 강에서는 악취가 코를 찌를 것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라. 지팡이를 들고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물을 향하여 손을 펴라. 강이나 수로나 연못 위로 물이 고여있는 모든 것 위로 손을 펴라. 그러면 모든 물들이 피로 변할 것이다. 이집트 온 땅이 피로 변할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 항아리에 담겨 있는 물까지 모조리 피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께서 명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와 파라오와 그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내리치니 그 물이 모두 피로 변했다. 강에 사는 물고기가 다 죽었다. 물고기 썩는 냄새가 코를 찔렀고 이집트 사람들은 그 물을 마실 수 없었다. 이집트 땅이 온통 피바다가 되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했다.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파라오는 발길을 돌려 왕궁으로 돌아갔다. 그는 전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다. 이집트 사람들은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마실 물을 얻으려고 강가 여기저기에 우물을 팠다. 주께서 강물을 치신 지 이레가 지났다.
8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파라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주께서 이르시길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에게 예배드리게 하라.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개구리 떼가 온 나라에 득실거리게 하겠다. 강에 개구리가 득실될 것이다. 개구리들이 네 왕궁과 네 침실, 네 침대 속에까지 뛰어 들어올 것이다. 네 신하들의 집과 네 백성들의 집은 물론이고 네 집에 있는 화덕과 심지어 네 반죽 그릇에까지 뛰어들 것이다. 개구리 떼가 몰려다니며 너와 네 백성과 네 신하들을 괴롭힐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 든 손을 시내와 강과 연못 위로 뻗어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 위로 기어오르게 하라고 하여라. 아론이 이집트에 있는 물들 위로 손을 뻗치자 개구리가 떼지어 올라와 이집트 땅을 뒤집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했다. 그들 역시 개구리 떼가 이집트 땅 위로 올라오게 했다. 파라오와 모세가 아론을 불러 말했다. 너희는 개구리 떼가 나에게서 또 내 백성들에게서 물러가도록 주께 빌어 보아라. 그러면 너희 백성들이 주께 희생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내보내주겠다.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이 더는 고통당하지 않도록 개구리 떼가 물러가 강에만 머물도록 주께 빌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 간구하면 되겠습니까? 파라오가 대답했다. 내일이다. 모세가 말했다. 왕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왕께서는 우리 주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개구리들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나 오직 강에서만 살게 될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서 물러나왔다. 모세는 주께서 파라오를 치시려고 보내신 개구리 떼가 물러가게 해달라고 주께 간구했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개구리 떼가 집에서, 마당에서, 들판 곳곳에서 죽어갔다. 개구리들이 여기저기 무더기로 쌓였다. 개구리 썩는 냄새가 이집트 온 땅에 진동했다. 파라오는 한 고비를 넘기게 되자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들어 땅에 있는 먼지를 치라고 말하라. 이집트 온 땅의 먼지가 모두 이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주의 말씀대로 행했다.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뻗어 땅에 먼지를 내리쳤다. 그러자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먼지가 이로 변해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으로 이를 생기게 하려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 이 떼는 여전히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파라오에게 말했다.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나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하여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려 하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 일찍 파라오에게 가라. 그가 물가로 나올 것이니 너는 그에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르라. 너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래서 그들이 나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라. 네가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나는 파리떼를 너와 너의 신하들과 너의 백성들과 너희가 살고 있는 집들에 보낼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의 집집마다 파리가 들끓어 너희가 살고 있는 땅이 온통 파리 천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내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파리떼가 전혀 날아들지 않게 하겠다. 이는 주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있다는 것을 너로 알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내 백성과 네 백성을 구별하겠다. 내일이면 이런 징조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주께서 말씀대로 하셨다. 무수히 많은 파리떼가 파라오의 왕궁과 그의 신하들의 집과 이집트 온 땅에 날아들었다. 이집트 땅은 파리떼 때문에 폐허가 되다시피 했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 말했다. 너희는 가라. 너희는 이 땅 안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도록 하라. 모세가 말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 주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우리가 만약 이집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희생 제사를 드린다면 그들이 우리를 돌로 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는 사흘길쯤 떨어진 광야로 가서 희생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파라오가 말했다. 좋다. 너희를 보내주겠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려라. 하지만 너무 멀리 가서는 안 된다. 이제 나를 위해 빌어다오. 모세가 말했다. 보소서, 왕 곁을 떠나는 대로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이면 파리떼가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니 왕께서는 다시는 우리를 속이지 마십시오. 우리 백성이 밖으로 나가 주께 희생 제사를 드리는 일을 가지고 더 이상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십시오. 모세는 파라오의 곁을 떠나 주께 기도드렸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파리떼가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들을 떠나서 한 마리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일이 이렇게 되자 파라오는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아멘. 신약전서 마태복음 12장 43절. 더러운 귀신은 사람에게 깃들어 있다가 나오게 되면 물 없는 광야를 돌아다니며 쉴 곳을 찾아 헤맨다오. 그러다가 찾지 못하면 그 귀신은 말하기를 전에 있던 그 사람에게로 되돌아가자 하면서 다시 돌아간다오. 되돌아가서 보니 여전히 비어 있을 뿐만 아니라 잘 정리되어 있는 것을 보면 다시 나와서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일곱 귀신을 데리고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가 함께 산다오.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전보다 더욱 비참하게 된다오. 이 악한 세대도 그렇게 될 것이요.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계실 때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와서 기다리면서 예수와 이야기하기를 바랐다. 어떤 사람이 예수께 다가와 선생님, 선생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선생님과 말하려고 밖에 와 계십니다 하고 전하자 예수께서 물으셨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요? 그러고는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말씀하셨다. 보소서, 이들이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누구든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어머니입니다. 아멘.